만삭의 임산부였던 클레어는 어느 날 산부인과 진료를 받던 중 의사로부터 끔찍한 추행을 당하게 됩니다. 곧 남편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은 뒤 고소를 진행하게 된 클레어. 그러자 의사에 대한 또 다른 제보가 끊임없이 쏟아지게 되고 급기야 네 건의 추가 고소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결국 압박을 이기지 못한 의사는 극단적인 선택을 감행. 이후 의사의 아내였던 페이튼은 위자료 명목으로 전재산을 빼앗긴 뒤 큰 충격을 받아 아이까지 유산하고 맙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후 페이튼은 자신의 신분을 숨긴 뒤 클레어의 집을 방문, 그녀를 구슬려 아이의 보모로 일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이는 복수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페이튼의 계략이었고 이때부터 클레어의 집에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클레어의 아기에게 강제로 모유를 수유, 아기로 하여금 친모의 모유를 거부하게 만들고 클레어의 남편에게 필요한 중요 서류를 파손, 개 발작을 떨면서 성질을 부리는데요. 그나마 지금까지는 전초전에 불과했을 뿐 얼마 후 자벽부인 솔로몬에게 자신의 수유 현장을 들키게 되자 무려 페도필리아라는 치명적인 모함을 시전, 클레어의 집에서 가차없이 내쫓아 버리고
I'm sorry, what do you mean, inappropriate?
Something about the way he touches her.
이후로도 클레어를 상대로 가스라이팅을 장렬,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고 확신하게 만든 뒤 그녀의 멘탈을 완전히 탈탈 털어버립니다. 그러던 중 클레어의 친구 말린에게 자신의 정체를 들키게 되자 식물원에 부비트랩을 설치, 사고로 위장해서 살해해버리고 이후 클레어의 천식약을 모조리 없앤 뒤 고의로 위급 상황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이윽고 최종 목표인 클레어의 남편을 유혹, 그녀의 자리를 빼앗기 위해 온갖 폐악질을 일삼게 됩니다. 베이비시터 하나 잘못 썼다가 집안 전체가 풍비박산이 나버린 어마무시한 이야기. 정작 잘못을 저지른 건 지 남편인데 모든 걸 남 탓으로 돌리는 뻔뻔한 행태가 그저 역겨울 따름입니다. 자, 과연 이 추악한 복수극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지금까지 요람을 흔드는 손의 페이튼이었습니다.
Yes, we need help at eight oh eight Yakima, North Yakima.
To my family.
여기 학생들을 대신해 기꺼이 술 심부름을 해주는 이상한 아줌마가 있습니다.
Whoa, there's my girl. Okay. They didn't have whatever Fireball is, so I got Aftershock.
Thanks again for doing this, ma'am.
We're doing what, darling?
그녀의 이름은 수 앤. 자기도 한때 그런 적이 있었다며 신뢰를 잔뜩 풍기는데요. 하지만 집에 돌아온 직후 아이들의 인스타와 페북을 뒤지며 신상부터 캐내는 이 여자. 곧바로 보호자의 연락처를 알아낸 뒤 전화를 걸어서 아이들이 있는 곳을 일러 바칩니다. 이후 아무것도 모르는 척 아이들에게 접근, 자신의 집 지하실을 새로운 파티 장소로 제공하게 되는데요.
Okay, everybody listen up real quick. My only house rules are, and don't spit on my floors, please. Okay, oh, and nobody go upstairs. That's my world, and right <laughs> now it's a mess. So uh, you guys are free to do whatever you wanna do down here, but...
갈 곳 없는 십 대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개꿀 그 자체. 이후로도 그녀는 아이들에게 술을 사주고 계속해서 파티를 열어주며 내일이 없는 미친년 마냥 유흥을 즐깁니다. 그리고 아이들 역시 그런 그녀를 살갑게 대하며 마라는 별명으로 그녀를 부르게 되는데요. 하지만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아이들을 향한 수앤의 집착은 점점 더 선을 넘게 되고,
Hey, this is Ma. I got a new number. Just picking up a few things. Are you guys mad at me for something? So that you could have fun, and we definitely did. The least you could do is, you know, say thank you. Don't make me drink alone. And I don't wanna hear any of this I have homework crap. Look, I really need you to meet me. It's an emergency. Please come.
계속해서 협박과 회유를 반복하며 비정상적인 행태를 보이게 됩니다. 가면 갈수록 더욱 심해지는 그녀의 이상 행동들. 대체 이 여자 왜 이러는 걸까요?
You don't look well, baby. And your hair is way too long. So maybe we should just cut it all off before it all falls out.
사실 수앤은 학창시절 같은 반 아이들에게 끔찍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이는 그녀에게 크나큰 트라우마를 안겨주었고 결국 그로 인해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존재가 된 것인데요. 알고 보니 그녀가 어울린 아이들은 오래전 학폭 가해자들의 자녀들이었고 수앤은 철저한 계획을 세워 이들을 자신의 집으로 유인한 것이었죠. 이후 수앤은 아이들을 납치하여 지하실에 감금, 뜨겁게 달군 다리미로 배를 지지고 바늘을 이용해서 입을 꼬매는 등 끔찍한 폭행과 고문을 자행합니다. 급기야 순찰 중인 경찰을 총으로 쏴 죽이며 미친 폐악질에 정점을 찍는데요. 물론 수앤을 망가뜨린 근본적인 원인은 어린 시절 당했던 학폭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행동들이 용납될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복수의 칼날을 아무런 죄도 없는 아이들에게 겨누는 건 통쾌한 복수와도 거리가 멀었으니까요. 맘씨 착한 소녀 프랜시스는 어느 날 지하철에서 가방 하나를 줍게 됩니다. 가방 안에 들어있던 것은 수상한 알약과 꽉 맞은 로또, 그리고 그레타라는 여성의 신분증이었는데요. 그 길로 그레타를 찾아가 가방을 돌려주는 프랜시스. 이 사건을 계기로 두 사람은 둘도 없는 절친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허구한 날 붙어 다니면서 깊은 대화도 나누고 세대를 초월한 찐 우정이 보란듯이 작렬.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그레타의 집에 초대를 받게 된 프랜시스는 그곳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야말로 소름이 차올라와 귓방맹이를 후리고 어마무시한 충격이 인중을 조집니다. 겁에 질린 프랜시스는 그 길로 도주를 시전, 그레타의 연락을 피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레타의 꺾이지 않는 마음. 이때부터 그레타는 서서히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수백 통씩 계속되는 전화 문자는 기본, 아침부터 밤까지 한자리에 쭉 서서 일하는 프랜시스를 야무지게 야려대고 퇴근 시간에 맞춰 집 앞에서 대기, 심지어는 직장까지 쳐들어와 밥상을 엎어버리는 희대의 진상짓까지 선보이는데요. 그렇게 그레타의 집착은 서서히 강도를 높여갔고 강조되고 반복되는 스토킹은 프랜시스를 불안하게 만들었죠. 결국 참다 못한 프랜시스는 경찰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이런 영화에서 경찰은 뭐다?
짭새요?
그냥 짭새였죠. 결국 그레타는 프랜시스를 납치, 자신의 집에 감금하는 초강수를 두게 됩니다. 이제 프랜시스에게 남은 것은 하루 종일 그레타와 함께 해야 하는 지옥 같은 감금 생활. 자, 과연 프랜시스는 이 지긋지긋한 그레타로부터 무사히 벗어날 수 있게 될까요? 수십 개의 가방을 미끼로 불특정 다수의 젊은 여성들을 유인, 지랄 같은 스토킹과 악행을 일삼는 동네 미친 아줌마의 끔찍한 만행이 펼쳐집니다. 이자벨 위페르의 소름 돋는 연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도전! 펄은 엄마를 도와 작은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천진난만한 시골 소녀입니다. 젊은 시절 부상을 입은 뒤 몸도 가누지 못하게 된 불쌍한 아빠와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엄마와 함께 지옥 같은 생활을 이어가는 중인데요. 물론 그녀에게도 하워드라는 남편이 있긴 했지만 얼마 전 전쟁터로 끌려가 생사가 불분명한 상황. 그렇게 펄은 마음속의 불씨를 꾹꾹 억누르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마냥 위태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펄은 엄마의 심부름으로 읍내에 나갔다가 우연히 존이라고 하는 멋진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Well, if you come back, knock on this door. I'm always here, and well, I can run the pictures as much as I like.
Thank you. I will.
강압적인 집안 환경과 때마침 비어있는 남편의 자리, 거기에 잘생긴 외간 남자라는 토핑이 더해지며 그만 고삐가 풀려버린 우리 펄이는 무한 폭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열차게 펼쳐지는 빨간맛 펄이의 울끈불끈 대잔치. 가장 먼저 엄마의 뺨따귀를 사정없이 갈기고 그녀의 몸에 불을 싸지른 뒤 지하실에 냅다 던져버립니다. 이후 수상함을 눈치챈 조니가 자신을 떠나려 하자 격하게 분노하며 삼지창을 휘두르는데요.
I'm not staying on this farm!
매장면 터져나오는 상큼한 똘끼, 이후 홀로 남게 된 펄의 아버지마저 엇나간 효심에 희생양이 되고 맙니다. 언제나 스타가 되고 싶었지만 결국 꿈을 이루지 못했던 가련한 소녀. 하지만 그녀의 머릿속은 언제나 망상으로 가득 찼었고 가슴에는 뜨거운 심장 대신 차가운 얼음이 한 사발 들어있었죠. 똘끼 넘치는 사이코패스 소녀의 파란만장한 시골 적응기, 그녀의 박진감 넘치는 활약은 영화 X 그리고 맥신을 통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유산으로 셋째 아이를 잃고 깊은 상심에 빠지게 된 케이트와 존 부부는 허전해진 마음을 달래기 위해 어느 날 입양을 결심, 천사 같은 외모를 가진 아름다운 소녀 에스더를 입양하게 됩니다. 아홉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차분하고 싹싹한 성격에 어딘가 신비로운 느낌마저 맴돌던 우리 에스더, 금세 새로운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하며 케이트와 존의 허전한 마음을 제대로 메꿔주는 듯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는 그저 겉모습에 불과했을 뿐 얼마 후 에스더의 진짜 모습이 서서히 드러나게 되는데요. 일단 이 친구 성격이 아주 꼬여 있습니다. 등교 첫날부터 케이트에게 반항심을 드러내고 겁대가리 없이 자신을 놀려대던 친구에게 우연한 사고를 가장하여 복수혈전을 감행, 의붓오빠인 다니엘이 실수로 비둘기를 다치게 하자 안락사를 핑계로 비둘기를 쳐 죽이는 등 또래 아이들답지 않은 잔인한 모습으로 케이트를 똥줄타게 만드는데요. 급기야는 자신을 돌려보내려는 아비게일 수녀를 무참히 살해. 이후 케이트에게 아동학대 혐의를 씌우기 위해 스스로 팔까지 부러뜨리는 등 말 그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미친 패악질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더 거세어지는 에스더의 만행, 대체 이 아이 왜 이러는 걸까요?
Do you want to play?
사실 에스더의 실제 나이는 무려 서른삼 세, 희귀병으로 인해 성장이 멈추게 된 환자라는 설정으로 이전부터 이미 수많은 살인을 저질러왔던 사이코패스 연쇄 살인마였는데요. 과연 존과 케이트 부부는 이 무시무시한 소녀, 아니 무시무시한 아줌마의 손아귀에서 무사히 벗어날 수 있게 될까요? 천사 같은 외모와 달리 추악한 내면을 가졌던 한 여인의 끔찍발랄한 광년이 대잔치가 가열차게 펼쳐집니다.
Sure. Let me take care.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어느 날 갑자기 아내가 사라졌습니다. 깜짝 놀란 닉은 서둘러 파티를 시작. 깜짝 놀란 닉은 서둘러 실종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그날 이후 대대적인 수사가 시작되고 이 사건은 미국 전역에서 크나큰 화제를 불러 모으게 됩니다. 하지만 수사가 진행될수록 조금씩 드러나는 증거들은 하나같이 남편인 닉을 살인범으로 몰기 시작하는데요. 루미놀 테스트 결과 주방에서 다량의 혈흔이 발견, 닉의 카드 내역을 조사하자 우리 돈으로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채무가 있다는 게 밝혀집니다. 설상가상 에이미에게는 무려 백이십만 달러의 사망보험이 가입돼 있었고 닉은 자신이 가르치는 어린 학생과 부적절한 관계까지 맺고 있었죠. 솔직히 이 정도면 그냥 이 새끼가 범인해도 돼. 하지만 오늘의 주제가 뭐다? 영화 속 나쁜 년. 자, 지금부터 이 영화의 진짜 빌런 에이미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I am so much happier now that I'm dead. Technically missing. Soon to be presumed dead.
철저한 완벽주의자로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꿨던 에이미. 하지만 그녀의 기대와 달리 닉은 서서히 변해갔고 한심한 백수 새끼가 되어 폭력을 행사, 심지어 바람까지 피우는 천하의 개쓰레기가 되어버린 것이었죠. 결국 에이미는 자신을 실망시킨 남편을 벌하기로 합니다. 가장 먼저 닉의 카드를 마구 긁어서 빚쟁이로 만들고 남편의 정신을 딴 데로 돌린 뒤 자신의 사망보험금을 조정, 시간을 길게 두고 피를 적출해 대량의 혈흔을 남긴 뒤 사건 현장을 엉성하게 꾸며서 닉이 의심받도록 유도합니다. 이후 머리를 염색하고 신분을 숨긴 채 그대로 잠수, 스스로를 죽은 걸로 위장하여 남편을 살인범으로 몬 것인데요. 그 한치도 모자람이 없는 치밀한 계획성에 어느샌가 등짝에서 소새끼가 올라옵니다. 하지만 영화 속 에이미가 더더욱 소름 끼쳤던 건 닉이 티비 인터뷰를 통해 잘못을 뉘우치자 마음이 돌변, 이번엔 자신을 도와줬던 전남친을 무참히 살해한 후 그에게 납치당했던 것처럼 증거를 조작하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닉의 품으로 돌아왔다는 것이었죠. 빈틈없는 계획성으로 증거를 조작, 뻔뻔한 거짓말로 상대방을 모함하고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서슴지 않는 사상 최악의 사이코패스 아내, 변덕쟁이 에이미는 끝끝내 남편을 선택했지만 이미 모든 진실을 알게 된 닉의 입장에서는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더더욱 지옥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What are you thinking? How are you feeling? What have we done to each other?
왕년의 록스타가 야스 도중 살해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피해자는 알몸 상태로 손이 묶인 채 온몸이 난자당한 끔찍한 모습. 살인에 쓰인 도구는 바로 얼음 송곳이었는데요. 이후 사건을 담당하게 된 중년의 형사 닉은 이 사건의 가장 유력한 용의자이자 피해자의 여친이었던 캐서린 트라멜을 찾아가게 됩니다. 캐서린 트라멜, 올해 나이 서른에 일억 달러의 유산을 상속받은 young and rich이며 버클리 음대를 수석으로 졸업, 문학과 심리학을 복수 전공한 전형적인 엄친딸의 뇌생녀인데요. 현재는 추리소설 작가로서 맹렬히 활약 중이며 천구백구십이 년 기준 미모 원탑. 이 시점에서 닉의 영혼은 이미 캐서린의 것이었죠. 이후 캐서린은 아예 노골적으로 닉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세상 야릇하고 뇌쇄적인 말들로 닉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고 속옷을 입지 않은 채 경찰 신문에 출석, 영화사의 길이 남게 될 전대미문의 명장면을 만들어내는데요.
It's nice.
캐서린이 다리를 꼬을 때마다 왠지 모르게 집중력이 높아지는 온 세상 남자들. 단전으로부터 시작되는 미묘한 꿈틀거림이 인체의 신비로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 여자 어째 파면 팔수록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유산을 물려준 부모님은 요트 사고로 사망, 그녀의 전남편 역시 사고로 사망했고 그녀가 다녔던 버클리 음대에서도 마침 그 시기에 살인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심지어는 얼음 송곳을 다루는 솜씨도 매우 능수능란합니다. 이쯤 되면 그녀가 범인인 게 오만 오천 퍼센트 확실한 상황. 하지만 작정하고 들이대는 캐서린의 공세에 흔들리던 닉의 멘탈은 이성과 본능 사이에서 칼춤을 추게 됩니다. 그러던 중 캐서린의 부비부비를 정통으로 쳐맞은 닉. 결국 닉은 원초적 본능에 굴복하고 캐서린과 뜨밤을 보내게 되는데요. 소설을 쓰기 위해 살인을 저지르는 패왕색 살인마와 이성보다 본능이 소중했던 욕구불만 형사. 과연 이 두 사람에겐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시대를 관통하는 에로틱 스릴러의 정수, 원초적 본능의 캐서린 트라멜이었습니다.
What's your new book about?
A detective. He falls for the wrong woman.
これはね、骨付きのお肉でも簡単に切り落とせるの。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아들과 단둘이 살아가던 아오야마 시게루. 칠 년 동안 독수 공방하며 외로움에 허덕이던 어느 날 영화사를 운영하는 친구의 권유로 배우 오디션을 가장한 배우자 오디션을 실시하게 됩니다. 분명히 요즘 같았으면 풀콤보로 귀샤대기 쳐맞고 시장 바닥에서 뒤지게 다굴 맞을 각이지만 그걸 또 유쾌하게 쳐 그리고 있는 구십 년대 세기말 갬성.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리는 거죠. 어쨌든 오디션에 지원한 수많은 여성들 중 유독 아오야마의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녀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야마자키 아사미였던 것. 그녀를 본 아오야마는 단 일 초 만에 동공이 확장, 맥박이 요동치고 대뇌피질이 활성화되며 식물성 단백질로 이루어진 껍데기가 각막을 뒤덮기 시작합니다. 이런 걸 전문 용어로 콩깍지가 씌었다고 하죠. 곧 스무 살이 넘는 나이차를 극복하고 어느새 알콩달콩한 연인이 된 두 사람. 급기야 한 침대에 누워서 부비부비 심화 과정을 나누는 잔뜩 십구 금한 사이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남사스런 멜로는 여기까지. 중반 이후 아사미의 방이 깜짝 등장하면서 영화는 폐악의 끝을 향해 치닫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아사미는 어린 시절 못된 아버지로부터 온갖 고문과 학대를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이에 그녀는 남자에 대한 깊은 불신과 원망을 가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상대방 남자에게 실망을 하게 되면 가차없이 그를 잡아서 족쳐왔던 것인데요. 여기 아오야마 역시 그녀의 마술을 피해갈 수는 없었으니 아사미는 마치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는 듯 온갖 잔혹한 고문으로 영화의 대미를 장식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침을 이용해 인간의 몸에서 가장 아픈 급소를 공략하고,
お腹ではここが一番痛いの。
이 끔찍한 장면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상큼한 명대사까지 날려주시는데요. 뭔가 보기만 해도 온몸이 쩌릿해지는 느낌. 특히 눈꺼풀을 찌를 땐 목탁 비트에 맞춰 찬송가를 불러 제끼는 종교의 대화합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세상 날카로운 낚싯줄을 이용 발목을 잘라버리는 충격적인 장면까지 연출하게 되는데요. 과연 아오야마는 이 여자의 무시무시한 집착과 광기로부터 무사히 벗어날 수 있게 될까요? 영화 본편에서는 훨씬 더 무지막지하고 끔찍한 장면들이 미친 듯이 펼쳐지게 됩니다. 혹시라도 보실 분들은
엄마 아빠도 함께 together together.
次は右足ね。
로맨스 소설 미저리를 통해 단숨에 베스트셀러 작가로 등극한 폴 셸던은 어느 날 눈보라를 뚫고 산길을 달리던 중 그만 크나큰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정신을 차린 폴의 곁을 지키고 있던 것은 애니라는 이름을 가진 묘령의 여성. 그녀는 스스로를 미저리의 광팬이라 소개하며 폴을 지극정성으로 간호하게 되는데요. 손수 요리를 만들어 직접 떠먹여주고 화려한 나이프 스킬로 면도 서비스를 장렬, 심지어는 미저리라는 이름의 돼지까지 소개시켜 줍니다. 뭐 여기까지만 보면 거의 나는 솔로 돌싱 특집이죠. 하지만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곧 폴이 가지고 있던 원고를 통해 미저리의 사망 소식을 알게 된 애니는 이때부터 과도한 히스테리적 행동을 보이며 어마무시한 광기를 쏟아내기 시작하는데요.
You did it! You did it! You murdered my misery!
Annie! Annie!
애니 윌크스, 전직 간호사 출신의 지극히 평범한 외모를 가진 여자 사람입니다. 젊은 시절엔 상당한 미모의 소유자였으나 정신병으로 인한 폭식으로 인해 다소 투박한 이목구비를 갖추게 되었는데요. 폴의 소설을 너무 좋아해서 그의 작품을 모두 모은 것은 기본, 작가인 폴조차도 잊고 있던 세세한 설정들까지 달달 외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녀소녀한 모습은 그저 겉모습에 불과할 뿐, 안타깝게도 우리 애니씨는 말 그대로 지옥에서 올라온 슈퍼 얀데레였는데요. 미저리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 폴에게 본격적인 압박을 가해오기 시작하는 애니. 우리 저리 언니 다시 살려내라며 기존의 원고를 모조리 불태우고 자신의 집에 폴을 감금한 뒤 억지로 새로운 결말을 쓰도록 강요하게 됩니다. 맘 편히 쉬면서 소설에만 집중하라며 식칼 들고 쳐웃는 미친 애니씨. 죽고 싶지 않으면 열심히 일해야겠죠. 조금만 거슬려도 돼지게 쳐맞을 각. 이후 탈출을 시도하다 딱 걸리고만 폴은 애니의 뿅망치를 정통으로 쳐맞은 뒤
Shh, darling. Trust me.
God's sake!
It's for the best.
결국 다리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고 맙니다.
God, I love you.
이후에도 폴을 찾으러 온 보안관을 뒤에서 샷건으로 후려치고 온갖 지랄 발광을 떨며 폭주를 시전, 보는 이들의 염통을 세상 쫄깃하게 들쑤셔 주었는데요. 가히 역대급 빌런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애니씨의 대활약. 과연 폴은 이 미친 여자에게서 무사히 벗어날 수 있게 될까요? 현재까지도 스토킹의 대명사로 불리고 있는 미저리의 찐 주인공 애니 윌크스였습니다.
Excuse me. I don't mean to bother you, but are you Paul Sheldon?
Yes.
Just want to tell you I'm your number one fan.
That's very sweet of you.
달콤살벌한 영화 이야기는 여러분의 꾸준한 스토킹과 불타는 애정으로 하루하루 연명합니다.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꿈속에 보았던 신비한 세계, 모두가 오고 싶던 곳. 모험가.